안녕하세요.
심쿵영어티비 조서호입니다.
저는 박예찬입니다.
승준입니다.
막내 지수예요.
이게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야겠네요. 다 처음 보는 거 아니에요?
완전 처음.
아휴.
음, 영어와 담을 쌓은 지가 어느덧 십 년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네, 없습니다. <laughs>
따로는 영어를 배워본 적은 따로 없습니다.
네, 학교 다닐 때만 배우고 학원 같은 건 한 번도 다닌 적이 없어요.
어플, 어플인가? 같은 그런 어플
욕한 적.
욕, 욕한
같은 걸로 잠깐 했었던 것 같은데 그것도 진전이 없어 보여서 아예 안 하기로 했죠.
겸손하게 사 점, 좀 넉넉하게 육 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에서 육 정도?
당연히 일, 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한 영 점 일 정도?
아, 영 점 일.
너무 낮다.
<laughs> 실력은 그만큼인 것 같습니다.
네, 어딜 가든 다 영어만 하면은 다, 영어 하면은 다 통하니까 엄청 도움 될 것 같아요.
네, 물론 당연히 항상 필요를 느끼고 있고 항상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회가 주어지면 이제 배워볼 만도 하다?
네, 제가 꿈으로 목표하는 것도 이제 승무원 쪽으로 목표를 하고 있는데, 어제 영어를 많이 봐가지고 그 공부할 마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당연히 십입니다.
영 점 일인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laughs> 근데 제가 뭐 가-, 갑자기 뭐 외국인 여자친구가 딱 생겼다 하면은 아, 이거 그냥 무조건 썼죠. 십입니다.
이건 안 돼.
네, 완전 좋은데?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십일입니다.
팔에서 십.
Hi. 제스처만큼은 원어민처럼 um, My name is 승준이 and my job and 예, 뭐. <laughs>
제스처 하나만큼은
그러니까 완전.
그치?
여기서. 아, 이건 좀 나중에 할까요?
Let me, let me introduce myself. My name is Seo Jisu and I'm twenty-two years old.
Um, hello, my name is Soho. My old is twenty-seven and my hobby is listen to the music and uh, meet my friend, and I like to 된장찌개. My family is father and mother and older sister. Thank you for listening.
안녕하세요. 키퍼니예요.
아, 어떡해. 안녕하세요. Hello. Hi, how are you?
아이,
안 그래도 자기소개를 영상을 보고 왔어요. 어땠어요? 영어 자기소개?
어, 엄청 당황스러운, 당황스러웠어요.
지금도 계속 당황하는 것 같아요.
아, 지금 엄청 당황스러워요.
아직 안 풀렸죠?
저의, 저의 아까의 그 영 점 일은 저의 진심이 아니었습니다.
네.
되게 진심 같은데.
아, 전혀 배우고 싶은 욕망이 아주 그냥 끌어넘치고,
막
어, 외국인 여자친구? <laughs> 다들 그런가요? 지금은
끌어넘치고 있습니다.
십 점 만점에?
그래도 한 이 점 정도.
아, 네.
<laughs>
네.
이십 배나 올랐네요.
네, 어, 그 이십 배나
<laughs> 그러네요.
이십 배나
이십 배나.
올랐어요.
올랐네요.
다른 분들은 어떠세요?
되게 착잡했어요. 영어 실력이.
<laughs> 착착.
예, 현실로 와닿아가지고.
저는 떠오르는 말은 많은데 여기서 막혀요, 목에서.
그쵸. 음.
음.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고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팁을 드리려고 해요.
스타일리시.
네, <laughs> 스타일리시.
스타일리시하게.
Yeah.
이게 사실은 정답은 없거든요. 자기가 그 상황에 맞게 내가 표현하고 싶은 부분만 표현을 하면 그게 정석이에요.
음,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한국은 나 플러스 가족이에요, 자기소개가.
음,
근데 영어는 그냥 나만 하시면 돼요. 오롯이 나. 내가 뭐 먹는 거 좋아하고 어디 가는 거 좋아하고 무슨 취미를 가졌고 이것만 얘기하시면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취미가 뭐예요, 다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친구 만나서 노는 거랑 노래 듣기? 뭐 이 정도?
노래.
음.
네.
제, 제 취미는 수영 하는 거하고 농구하는 거.
섹시.
네.
너무 섹시.
<laughs>
아, 감사합니다.
수영이라니.
저는 그냥 혼잣말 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연기를 위한, 연기 연습을 위한 혼- 혼잣말을 하는
네.
아, 그죠?
거.
그죠?
확실하, 확실하죠.
예.
연기를, 연기 때문에 하시는 거죠.
아, <laughs> 연기 연습을 위한 혼잣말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저는 낚시하는 거랑 게임하는 거예요. 컴퓨터 게임.
음, 우리 그럼 이거 영어로 한번 취미를 도전해 볼까요?
영어로요?
영어로요?
네.
영어로요. 아, 저는 아까 인터뷰 때 했으니까 안 해도 되죠.
아, 그거 여기 다 있는데.
아, 그건 안 되죠. 같이 해야지.
다 했는데.
아, 그건 안 되죠.
그건 안 되는 거야. 매도 먼저 만든 게 아니야.
그럼 먼저 하실래요?
한번 시?
그러면 제가 먼저 할게요.
아,
오.
Hello. My name is 서호조. Um, I, my hobby is listen to the music and meet my friends.
음?
음, 뭐 이 정도? 괜찮나요?
네, 괜찮아요. 되게 잘하셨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meet보다는 친구들이랑 어울려서 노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hanging out 이런 표현이 조금 더 자, 자연스러워요.
네네네.
다 같이 어울려 놀고 시간 같이 보내고.
Hanging out.
행잉아웃이 어울리 놀, 어울려 놀다.
음, 어울려 놀다.
음, my hobby is uh, play swimming and
음.
음,
섹시.
uh, and play basketball and I like
<laughs>
Take some photos? Take photos?
아,
Taking photo.
Taking photos?
음.
아, 네. Yeah. Done.
Swimming 같은 경우는
딴.
네.
이거 자체가 액션이잖아요. 그래서 play는 빼고 그냥
음,
아, ing.
네.
어.
I like to swim, 음, I like swimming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음. 아.
Yeah, um, my name is 승준.
네. 네.
Um, and uh, my hobby is um, 그 저길 뭐라고 하죠? 그 act, 어, talking alone
Talking alone?
with
뭔지 알 것 같아요. 혼자 얘기한다?
영어로, 근데 영어로 더 무서워졌어요.
아, 그래?
with mirror and, uh, for for acting actor 위해서 actor <laughs> 위해서
응. 위에서?
위에서.
네.
예.
For?
어, 뭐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전치사를 지금 많이 사용해 주셨어요. 근데 with라고 전치사를 쓰면은 거울과 함께 무슨 친구처럼 이렇게 대화하는 느낌에서 뜻이 더 무서워졌어요.
어, 엄청 좀 그렇게 표현이
음,
어.
되는구나.
그래서 그냥
아, 막.
어떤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 게 좋을까요?
practice acting skills 약간 이렇게만 말하는 게 조금 더 natural하지 않나. 연기 연습을 한다.
어, parking.
아,
연기 연습하는 게 내 취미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데 지금 말씀하시면 나는 거울에 내 자신과 대화하는 게 좋은 약간 이런 이미지의
아. 어, 되게 이상하다.
아,
뉘앙스가 <laughs> 마지막
어, 막둥이.
아, hello. My hobby is, 음, my hobby is playing a computer game and shooting.
네.
슈팅?
슈팅?
Shooting.
컴퓨터 게임 완벽했어요. 보통 사람들이 게임이라고 말씀하시거든요, 한국에서.
Play game?
그래서 I like to play games 하면은 그냥 친구들이랑 뭐 보드게임에서 게임을 한다는 느낌인데 컴퓨터는 하는 그런 게임은 컴퓨터 게임이라고 붙여주셨는데
음, 음.
음.
되게 완벽하게
음,
음,
어.
어 놀랬어요. 와, 박수.
아, perfect.
Perfect.
오,
Perfect.
어, 예.
근데 슈팅, 슈팅은 뭐 말한 거예요?
그냥 총 쏘는 놀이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그냥 장난감 총 쏘는 거.
네. 진짜 총 쏘는 거예요.
진짜 총이요?
네. Clay shooting.
그러면 clay shooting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
아,
음,
그리고 이제 네 분 다 되게 잘 해주셨는데 공통적으로 my hobby is라고 이렇게 좀 시작을 하셨어요.
네.
근데 영어에서는 그런 주어보다 나 소개를 할 때는 나. 그래서 I라고 그냥 시작하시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음,
I, 나는 뭐뭐 하는 거 좋아해. 뭐 I like dancing. I like 뭐 baseball, basketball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럼 취미랑 아까 뭐 좋아하는 거랑 이런 얘기하고 아까 서호 씨가 얘기했던 거 그 뭐 Thanks for listening?
음.
Thanks for listening.
아, 그거는 빼는 게 좋아요.
네, 맞아요.
어,
그러니까 서울 씨가 얘기했던 thanks for listening이랑 지수 씨가 얘기했던 let me introduce myself 이런 경우는 조금 더 격식을 차리는 느낌이에요.
음,
좀 formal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뺄 수 있는 게 있다면 나이. 나이 같은 경우는 외국에서 이름도 부르고 약간 반말 같은, 우리나라 개념은 반말 같은 느낌이잖아요, 영어가.
네.
음,
그쵸?
you라든지, 네.
이렇게 호칭이 you잖아요.
아,
그렇고 이름 부르고 그래서 음. 서로 나이를 잘 몰라요. 질문?
없죠?
네.
없으면 우리 자기소개 영어로 한 번만 더 해볼 수 있을까요? 우리 <laughs> 공부했으니까.
배웠던 걸로?
아,
네.
그쵸? 배웠던 걸로.
공부했으니까.
어, 음, 시작, 아까 시작은 여기서부터 했으니까, 이번 시작은 막둥이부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럴까요? 네.
Hi, nice to meet you.
<laughs> Nice. 오케이.
My name is 지수서, and I like to playing a computer game and clay shooting.
음? Nice.
And my job is clay shooter.
Professional athlete?
Yes. Uh, at, at the, at, at 선수.
음, athlete, yes.
음.
선수였구나. 네.
어, 오케이. <laughs> 음, my name is 승준 리.
<laughs> 승준 씨 긴장하셨어요? 음?
음, and
발음이.
뭐였죠? I I um, I like to practice my acting.
와우.
Yeah.
진짜.
<laughs>
와우.
제스처만큼 진짜.
원어민이야.
네.
음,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아, 예.
<laughs> 네.
네, 빨리 오네요. Um, hi, my name is Yechan Park, and I like swimming, play basketball, and taking some photos. Yeah.
Nice, perfect.
음.
네.
Okay.
Hi, my name is Sohojo. I like to meet my friends.
음.
I like to listen to the music and I like to eat 된장찌개.
음.
오.
오, 깔끔하다.
오. 와, 다 진짜 완전 깔끔하게 하셨어요. 근데 하나만 더 얘기해도 돼요?
네.
네.
네 분 다 성을 붙이셨어요. 근데 성을 빼는 것도 괜찮아요.
아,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조금 더 그게 자연스러워요. Good.
그,
오늘 이렇게까지만 할까요?
끝.
엄청난
네.
네.
발전이.
아, 완전이에요?
어, 어, 뭐,
감사합니다.
와.
머리가 아파요, 선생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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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것 같아요.
아, 열 좀 나는 것 같고.
<laughs> 많이 배운 것 같아요.
괜찮아요?
진짜 새로 안 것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죠?
네, 완전
어, 그래요? 너무 다행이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저희 심쿵영어티비에서는 앞으로 심쿵할 만한 다양한 주제와 <laughs> 영어 표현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기대되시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다음에 봐요.
안녕. 다음에 봐요.
중이게 됐어.
<laughs> 아, 힘들어요.
지금 끝난 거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내가 내가 왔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진짜, 진짜 우리 제 다크서클 이만큼 내려왔으니까 좀 이거
저도 여러 번 심쿵했어요. <laughs> 저 가도 돼요?
<laughs> 조명 더 틀어야 돼.
네, 지금 다, 네, 일어나서.
아, 그래요?
여기, 여기까지 나와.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우.